안녕하십니까. 자본시장 영업부 한만규입니다.
안녕하십니까. 이코노미스트 문정희입니다.
어, 롤러코스터 같은 한 주였습니다.
네.
환율이 또 좀 이제 많이 요동친 한 주였는데요. 연준이 이제 기준으로 삼는 이제 물가 지표죠. 미국 일월 PCE 물가 지수, 즉 이제 개인 소비 지출, 국내 소비 물가의 전체 평균을 나타내는 지표인데요. 피씨이가 이제 상승하면서 연준의 추가 긴축 우려가 높아졌고, 이제 미국 국채 금리가 급등하면서 위험 회피 심리가 좀 살아났습니다. 안전한 달러에 대한 투자가 늘어나면서 이제 월요일에는 거의 이제 십팔 원 이상도 급등이 있었어요.
네, 네.
또 이제 중간에는 중국 이월 피엠아이 제조업 지수가 개선되어서 나왔습니다. 이제 이천십이 년 사월 이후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. 좀 요약해서 말하자면 중국 경제 지표가 호조를 보인 것이기 때문에 위안화가 큰 강세를 나타냈고 원화도 강세를 보이면서 급등에 대한 되돌림을 좀 보여주기도 하는 한 주였습니다.
네.
시장 분위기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막 연준의 이제 미국 기준금리가 막 오 퍼센트가 상단이다, 그게 마지막이다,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불과 이제 몇 달 사이에 더 높은 금리를 시장이 좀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네, 네. 네. 네, 맞습니다.
보시기에 어떠실까요?
지금 페드워치 우리가 많이 얘기하잖아요.
네. 맞아요. 네.
페드워치 얘기하는데 이 페드워치가 사실상 이월 초에 연준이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 금리 올릴 때만 하더라도 이제 오 퍼센트가 끝일 것이다 봤는데 그 다음날 이제 미국 고용 나오면서 너무 잘 나왔죠.
맞아요. 네.
너무 높게 나오면서 오 점 이오 퍼센트 얘기 나오고 그 다음 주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, 소매 판매, 생산자 물가 나오면서 오 점 오공, 거기다가 앞에서 말씀하셨듯이 어, 피씨이 물가가 나왔죠.
음.
피씨이 물가가 예상치보다 하고 전월치 모두 상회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피씨이 물가 같은 경우는 연준이 이제 주목하는 물가 판단 지표이기 때문에 물가가 더 오를 것이다라는 우려들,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, 어, 현재 페드워치에서는 오 점 칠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.
오 점 칠오.
예.
네.
그러니까 일월, 이월 초만 하더라도 오 점 영에서 이월 말 한 달 사이에 거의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올랐고, 그러다 보니까 미국 국채금리가 이 년물, 십 년물 모두 한 육십 비피 이상 올랐고, 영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이상 올랐고, 어, 미국 금리가 올라가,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달러 쪽으로 더 선호가 되는 거죠.
음. 네.
그래서 달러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월초 대비로 올랐는데 이 달러 환율은 거기다 위험 회피까지 시장이 좀 조정을 보이면서 이월 월초 대비로는 거의 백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.
음. 네.
천이백이십 원에서 천삼백이십 원까지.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오 점 오공에서 오 점 칠오 퍼센트까지도 이제는 시장이 좀 생각을 해야 되지 않느냐. 그래서 오 점 칠오 퍼센트면은 앞으로 이제 삼월 달, 오월, 유월, 칠월 네 번에 걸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씩 계속 금리를 올리는 거거든요. 그럼 결과적으로 어, 칠월까지는 연준의 금리 인상 사이클에, 어, 갇혀 있다라는 부분이고, 그런 부분 때문에 뭐 시장의 조정 우려, 우려들, 그리고 이 환율에도 이 달러 강세 요인들, 이런 것들이 앞으로도 조금 더 지속하지 않을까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또 최근 좀 주요한 이슈들 보면 중국 쪽 이야기가 많은 것 같아요.
네네네.
그래서 이번 주에도 중국 관련된 지표들이 있는데 좀 중국 전인대 개최랑 미국 고용 관련해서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?
네, 중국의 뭐 최대 정치 행사- 행사죠.
네.
사 일부터 시작되는 정협 그리고 전인대 전국인민대표자회의라서 이 중국 정치 최대 정치 행사라고 봐야 될 것 같고, 이 전인대에서는 중국의 경제, 사회, 문화, 국방, 외교 이게 전 분야에 걸쳐서 일 년 동안의 계획, 이제 정부가 어떻게 계획할 거냐라는 부분이고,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는 거는 중국 정부가 얼마의 성장률을 제시할 거냐, 그리고 재정 지출 얼마 쓸 거냐라는 부분이거든요.
네. 음, 음, 그렇죠.
그래서 사실상 이제 아마 성장률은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어, 할 것이다라고 보는데, 어, 작년에가 이제 성장률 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뭐 그거에 거의 이제 두 배 가까이 되지만, 사실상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전만 하더라도 아, 중국 성장이 한 육 퍼센트대였거든요.
굉장히 높은 거 아닌가요?
근데 그에 비해서는 좀 못 미치는 부분이지만, 어, 작년보다도 성장률을 높일 것이다라는 부분은 그만큼 정부가 재정 지출을 쓰더라도 경기를 부양할 수 있다라다.
음, 음, 부양하겠다. 네.
예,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. 또 오 퍼센트 성장률은 어, 이 봉쇄 조치가 해제되면은 소비나 생산이 돌아가면 오 퍼센트 이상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오 퍼센트 이상 성장률을 제시한다는 거는 그만큼 이 봉쇄를 해제할 가능성을 좀 높게 해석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고요.
음, 네.
또 삼월 칠일 날 중국의 성, 뭐 무역수지, 이월 무역수지 발표될 예정인데, 어, 지난달보다는 뭐 감소폭은 좀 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조금 중국에 대한 뭐 reopening에 대한 예- 얘기들, 그런, 그런 기대 심리는 좀 살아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
음,
어, 주중에는 이제 미국의 고용 지표가 발표될 예정인데, 뭐 이 두 가지죠. 이제 에이디피 고용도 있고, 그 다음에 비농업 신규 취업자 수나 실업률 발표가 있는데, 지금 이월 에이디피 민간 고용인데 이 부분은 한 이십만 명 정도, 전월보다는 이십만 명 늘어날 걸 보고 있는데, 어, 이 이십만 명이면 크게 뭐 변하지 않는 숫자거든요. 크게 뭐 문제되지 않는 숫자고, 예, 가장 중요한 건 이제 비농업 취업자 수 금요일날 저녁에 발표될 예정인데, 지난달에 일월 달에 오십일만 칠천 명이 나오면서 이제 시장에 서프라이즈 줬죠.
음, 네. 음, 네네네. 서프라이즈가 있었죠.
네.
네.
어, 근데 이월 달에는 한 이십이만 명 정도 늘어날 것이다. 그러니까 절반은 줄 거다라고 보는데, 어, 사실상 이십이만 명도 적진 않은 숫자입니다. 근데 이제 일월 달에 너무 높게 나왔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그래도 아, 고용이 좀 줄겠구나라고 네, 보는 거죠.
네. 음, 상대적으로 좀, 네.
아, 만약 이십만 명 정도만 나온다면 시장에서는 그래도 고용이 좀 덜 타이트해지겠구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연준의 이제 금리에 대한 기대를 좀 낮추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고요.
음.
예, 실업률도 조금 그렇게 되면 한 삼 점 사, 삼 점 오 정도만 나와줘도 시장에서는 아마 미국 고용이 어, 그렇게 아주 타이트하지 않구나라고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, 미국 연준에 대한 금리, 그 다음에 달러에 대한 기대를 좀 낮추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
아, 최근 또 환율 변동폭이 좀 높은데 과연 그럼 이번 주 저희 예상하시는 환율 레인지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, 사실 어, 환율이 좀 단계 너무 급등했고 변동성이 좀 커졌습니다.
네, 맞아요.
상방 변동성인데 뭐 연준이 이제 금리를 더 올릴 거다라는 우려 때문에 좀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고 있고요. 지금 달러 환율이 한 이백 일 이평선이 천삼백이십 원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천삼백이십 원이 좀 저항선으로 보고 있는데 좀 상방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물론 이제 좀 넘어갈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천삼백이십 원이 좀 저항선으로 작용하지 않겠냐 보고 있고, 오히려 고용에 대한 기대가 좀 약해지면은 환율이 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천삼백이십 원 상단으로 해서 하단은 뭐 천삼백 원 이하까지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번 주 달러 환율은 천이백구십오 원에서 천삼백이십 원 정도 예상을 합니다. 어, 유로원 환율 같은 경우에는 원화 약세 때문에 이제 유로원 환율도 좀 많이 올라갔는데, 어, 천삼백칠십 원에서 한 천사백오 원 정도의 에, 레인지에서 움직일 거라 보고 있고요. 엔원 환율 같은 경우에는 이 구백오십 원에서 구백칠십오 원 정도에서 등락할 것으로 전망합니다.
네, 이상 똑똑한 환율 이야기 환율똑톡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